네, 오랜만에 판테온이 아니라 제라스를 픽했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잘 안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또 제라스도 잘하거든요. 지금 루시안을 보면 알겠지만은 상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. 제가 비포랑 이렇게 맞다이를 해서 딜교를 잘해줘도 쓰레쉬한테 딜교를 쳐요. 아, 이거 시야 싸움도 잘 안 돼가지고 교전에서 졌습니다. 아, 아쉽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살아나가 좋고요. 릴리아가 갱을 와줘가지고 두 마리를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따내는 모습입니다. 또 좋았고 맛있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선제 공격으로 쓰레쉬 돈 좀 뜯어주고요. 또 헛짓거리 하다가 쓰레쉬 그랩에 끌려가지고 죽죠. 앞대시를 왜 하냔 말이야 저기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준이 낮으면은 그냥 타워에 짱 박혀서 씨에스나 쳐주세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또 릴리아가 갱을 와줘서 제가 콩키를 두 개 먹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이러면 두 나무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. 복귀하면서 미드 갱 한번 와줬는데 아, 미드도 상태가 안 좋은 게 이거를 죽어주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정 미드도 상태가 안 좋아서 킬 따스면 곱게 집을 가야지 앞으로 쳐들어오다가 저한테 또 킬을 주는 모습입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적팀도 우리 팀 원딜이 병신인 걸 눈치를 챘는지 이상하게 들어오다가 아체 도착 타이밍과 딱 맞아서 킬을 따내는 모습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릴리아가 가정에 들어와서 도와주러 가고 있는데 아니 궁 써야지 릴리아야. 지만 도망가냐? 와, 도와주러 왔더니 팀원을 버리고 가는 모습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 넌 이제 다시는 안 도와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야 잡으러 갔더니 또 따이고 있고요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? 네가 어떻게 마스터에 올라왔을까? 쳐보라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스모키 시에스모키. 이거는 제가 실수했죠? 끌리면 안 됐는데. 근데 니는 왜 끌리냐고. 니는 대시가 있잖아. 난 대시가 없고. 니는 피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수준이 암담합니다. 무슨 실버랑 게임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차근차근 선제 공격으로 돈을 뜯어주면서. 근데 위에 헤카림이 왔거든요. 이거는 뭐 저승 같습니다. 아, 인장 스택 달달하게 쌓고 있었는데
적에게 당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그 상태 무빙이 예사롭지 않거든요. 그래도 슈발 맞춰주면서 다른 킬 도와줬습니다.
아, 탈론 또 뚜더야?
학살 중입니다.
얘는 뭐 보기만 하면 죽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주키를 이렇게 따일 거면은 그냥 얌전하게 박혀서 씨에스만 쳐드시는 게 어렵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 갔다가 돌아왔더니 또 죽어있고요. 이거는 잡아야죠. 탈론이 갱을 왔습니다. 그래도 눈치는 있네요. 미포 컷! 아, 플래시 뺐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쓰레쉬 잡았고 말한테 따이는 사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,
지금 정글 차이도 좀 심하긴 합니다. 그한테가 bottom에 텔을 탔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무시하고 막 씨에스를 먹습니다. 그러면 응징을 해줄 수밖에 없겠죠. 가렌과 함께. 컷! 어 뭐야, 왜 안 닿아 이게. 가렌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못 잡았으면 역적이 될 뻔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통나무가 상당히 묵직하거든요. 제가 아니면 이거 게임 아무도 이겨줄 수 없어요, 이 게임. <laughs> 쓰레쉬가 자꾸 팀원을 죽이는 랜턴을 던지거든요. 쓰레쉬 상태도 안 좋은데 저런 쓰레쉬한테 치는 루시안 얼마나 상태가 심각한지 아시겠죠? 주의 잡아주고 이게 안 맞냐? 그럼 플란테라도 잡아주고 좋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지금 딜템으로 두 개 올랐는데 슬슬 조냐를 가서 생존을 봐줘야 될 것 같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상했지? 여기까지는 예상 못했겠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렌이 그래도 꽤 튼튼합니다. 가렌 좋아야 되거든요. 헤카림 잡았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못하는 쓰레쉬한테 어떻게 질 수가 있냐고 루시아나. 쓰레쉬 컷, 미포 컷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추지 못하고 조이 맞춰주고 내려가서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?
파괴되었습니다.
그래도 루시안 제로한 팀원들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카림 무빙이 심상치가 않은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다 피해요 그냥. 이것도 피한다고? 피해보던가. 컷!
전장의 화신.
서포 차이. 아타칸 맛있게 먹어줬고요. 다음은 이제 바론족 싸움인데 이제 제라스티를 무시할 수 없거든요. 벌써 십 킬 이상 먹었습니다. 템이 뭐 적팀 미드보다 잘 나왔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그로를 해주고 팀원들이 마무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
더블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선택, 아, 왜 이렇게 튼튼한데 진짜. 또 말한테 당하고 있는 사슴입니다. 근데 이거 저도 논차렛이라 잡기 쉽지 않거든요. 뭐 다 피해 또.
마무리.
어, 그래도 마무리했습니다. 바렌이 허망하게 죽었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선택 먼저 잡혔고 헤카림이 또 도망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사코도 아니고 왜 이렇게 도망다니냐. 컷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하는 쓰레쉬한테 걸려가지고. 그래도 큐냐 쓰고 점을 써서 살아나갈 줄 알았는데 헤카림이 궁을 너무 타이밍 잘 맞게 써가지고 죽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두나무 내려놓는다 진짜. 이들이 좀 해줘야 된다고. 왜 내가 두나무를 들어야 되는 건데? 내가 이렇게까지 해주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방 한 방이 강력하거든요, 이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 뭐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드디어 통나무에 돈을 하나씩 더해주는 팀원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드디어 끝났네요.
제압.
마무리로 혼자 남은 쓰레쉬까지 잡아주면서 게임 끝납니다.
마무리.
무시하나 원딜 접자.